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태양님은 그룹으로 안 넣었어야 되는데. 오늘 관전자 너무 없어서 그냥 넣었어요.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돼요.
아, 패치 때문에 못 올 뻔했어요.
그래도 패치가 끝나면 들어오잖아요. 조조님은 아예 컴퓨터가 맛이 갔나 봐요.
힘들어요, 그지?
컴퓨터 안 된대요? 조조님?
네, 안 되죠. 오버워치 다른 거는 고사하고 인터넷이 안 돼서 뭐.
아, 가다 봐주고 싶네, 진짜.
그러니까
별거 아닐 건데, 그거.
분명히 별거 아닐 건데.
또 뭐 부팅만 되면 뭐.
어, 플리퍼님 점프 실패인데? 아, 튕겨냈구나. 아라키님한테. 아, 마음 아프시겠네, 플리퍼님. <laughs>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라키님한테 튕겨서. 아, 이, 이 팀이 원래 조조님 있는 팀이구나. 맞죠?
이 팀이 원래 조조님이 있어야 되는데 못 가요.
오늘 아예 못 오신대요?
뭐 컴퓨터가 아예 안 돼서 못 오신다니까 답 없죠. 뭐. 서서 플리퍼님이 지금 안 뜨고 있는데?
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원래 찌, 조조님 찜퍼가 잡아 죽이는 건데, 이거.
아니 이게 무슨.
와, 플리퍼님 위치 좋다.
제시를.
아니, 무슨 플리퍼님이 이렇게 운이 좋아? <laughs> 대박이야. 조조님이 안 오시다니, 이거. 야, 플리퍼님 진짜 위치 좋아요. 고릴라 거의 뭐 마스터야, 이 정도면. 아, 좋아, 좋아.
야.
공도 안 썼어 아직 심지어. 와,
오.
그럼 뚫렸는데? 부율 하나에 틀렸는데? 과연 문대줄 수 있을런지.
오, 일단은 먹었어요.
바로 틀렸네요. 네.
먹었는데, 이 다음이 문제인데.
무리하게 갈 필요 없죠. 원시의 분노로 밀어내면 성공, 아니면 실패.
<laughs> 고릴라 기능 깜짝. 아이고, 안돼, 안돼, 안돼.
아, 고릴라 이거 빨리 피해야 돼, 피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고릴라가 빨리 도망갔어야 돼.
네, 살짝 뺐어야 되는데.
원시의 분노 쓰러 간다.
먹혔죠? 끝났네요.
티를, 바티를 못 들어오게 딱 막아놔 봐라. <laughs>
와, 잔인해.
와, 죽을 뻔했어 근데.
와, 게임 세트. 야, 예, 상태가 안 되네요.
이게 원래 저 고릴라가 지금 원래 조조님 심퍼에 녹았어야 되는데.
아니, 심지어 지금 플리퍼님 팀에 태양님도 없잖아요.
어, 정비님도 엄청 잘하세요.
아니, 당연히 태양님까지 있었으면 더 잘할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제가 이해, 이해를 잘 못했네.
야, 여기는, 야, 이 지금 이거 태양님이 없는데도 이렇게 발리고 있는데.
아니, 정비님 잘하시네. 그 정비님도 저보다 더 잘해요.
아니, 당연히 정비님은 태양님이랑 같이 뛰어야죠.
아, 맞네.
<laughs> 이분 보소? 이렇게 겸손함을 표현하시다니.
누가 빠지지 여기서? 아, 노빌님, 노아프님,
플리퍼님 빠질 것 같은데.
노빌님, 노아프님 겹쳐서 빠지려나? 제가 이렇게 사고가 단순해요. <laughs> 새로 들어온 사람이 빠져야 된다 이런 생각만 하고 있어. <laughs> 아, 진짜 단순하다 진짜.
에,
이번엔 또 <laughs> 디바한테 떨어지네. <laughs> 플리커님 처음에 낙사 순환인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일단 먹긴 먹었어요. 희한하네.
고릴라 빨리 죽어가지고. 진짜 상대편에도 파라가 있네요. 파라 차이 또 하시려나? 리신이?
문님 상태로 파라차이.
오.
플리퍼님이 진짜 이거 하나가 잘해주시네 진짜. 공 하나 써야 되는데. 공 없네. 문님 공 왔다.
아이고.
뭐 수면총 안 빠졌어.
와, 안 죽어.
경쟁전 룰 삼 판 이 선으로 바뀌어가지고 이것도 두 번 매기면 되려나?
예, 바뀌었어요.
그죠? 고릴라로 이거 여기서 다 튕겨내면 대박인데. 아,
아, 리치님 서열정리.
아, 플리퍼님이 진짜 아나 잘합니다. 살 수가 없어 아나가. 고릴라가 위치가 너무 좋아요. 거의 뭐 플리퍼님 공도 안 쓰고. 여기다 공이다. 여기다 공이다.
아이고, 님 죽었네. 아, 구십팔, 구십구.
디바 공 있어요. 디바 공. 아, 디바 공 나간다 이제.
아이고.
헐.
시스템 정상 작동 중.
하늘에서 잠들었나요?
어?
현충 맞았어요.
하늘에서 잠들었죠.
네.
하늘에서까지밖에 못 들은 것 같아요.
여긴 안 바뀌었나 본데?
어, 안 바뀌었네?
패치 노트랑 다른데요?
따로 음. 설정한 거 아닐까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어찌됐든 두 번이면은 끝날 걸 세 번이나 고통받게. <laughs> 이야, 너무하네 이거.
아니, 두 번에 그냥 끝났으면 좋겠는데 이거 안 바뀌었나 보다.
아니, 패치 노트는 바뀌었다 그랬는데 이상하네요.
사, 삼, 이, 일. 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바티가 있어가지고.
파라 잔다.
러버님도 무빙이 좋네. 이게 여기서 사실 바티가 진짜 안 좋은데 고정 파라가 있어가지고 답답하니까 바티가 나왔겠지만.
님은 위도우
리치님, 리치님 위도우 나오셨네. 플리퍼님이 위도우 괴롭히기 전문인데 진짜.
메인 딜러가 없어서.
오, 좋다 위도우. 근데
역시나.
위도우 진짜 잘 괴롭혀요.
그래도 위도우가 먹힌 듯? 좀 더? 어, 전술조 공격?
어, 그래도 먹긴 먹었어요.
먹어졌나요? 근데 힐러 공이 두 개나 있어가지고 플리퍼님 뽕에 비트 걸고 가면 와, 이거 위도우가 안 자르면 힘들겠는데? 위도우 궁이 나왔다. 근데 위도우한테 잘릴 수 있겠다. 아, 노빌님 잘한다 진짜. 진짜 너 위도우 재웠어.
비비긴 했으나
밟아야 돼.
아까비.
최고의 플레이. 두 명 동시 처치.
어, 저건 양념만 한 건데. <laughs> 저것도 잡은 걸로 해주네.